농마트.
농마트TV에서 1+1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생선과 천연 미네랄을 유용 미생물과 발효시킨 생선 아미노 10리터, 규산, 유기산, 활성아미노산과 각종 미네랄이 복합된 종합영양제 보난자슈퍼, 꽃눈 분화, 착과율 향상, 광합성 증진 전문 제품 수정광, 수용성 정제 유황 및 은이온을 함유하여 백분말, 흑곰팡이, 화상병, 흑별병 등의 세균에 특화되어 있는 제5원소 3종 살균제, 당도와 비대를 증진시켜주는 바이오 글루코 등 다양한 제품들을 1+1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특히 천연 미네랄 제제로 혼합물을 고르게 퍼지고 흡착되게 하는 전착 겸 침투제인 나노매트는 10개를 주문하시면 10개를 더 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제품, 좋은 혜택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농마트TV를 통해 만나보세요.